코스타리카의 니코야 반도. 이곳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백 세 노인들의 땅입니다. 그들의 장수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째, 전통 식단입니다. 니코야 사람들의 아침은 늘 가요 핀토로 시작합니다. 밥과 검은 콩을 볶아 만든 단순한 음식이지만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하루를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여기에 파파야, 망고, 파인애플 같은 열대과일이 더해져 면역력을 높이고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둘째, 활동적인 생활입니다. 니코야 사람들은 헬스장에 가지 않습니다. 대신 농사와 목축 같은 일상 속 노동으로 평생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며 살아갑니다. 셋째, 물의 힘입니다. 이 지역의 지하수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노년에도 뼈가 튼튼하고 활기차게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넷째, 가족과 공동체입니다. 니코야에서는 노인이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대가족이 함께 살고 마을 사람들이 서로를 돌봅니다. 이 강한 유대감이 정신적 안정과 행복을 지켜줍니다. 다섯째, 삶의 철학입니다. 니코야 사람들은 푸라비다, 순수한 삶을 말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소박함과 감사의 태도, 그리고 나는 여전히 필요하다는 삶의 목적이 그들의 장수를 지탱하는 마지막 비밀입니다. 결국 니코야의 장수 비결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단순한 식사, 꾸준한 활동, 깨끗한 환경, 가족과 공동체, 그리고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작은 습관을 바꾼다면 더 건강한 백 세 시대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